자, 재미있는 만들기 시간! 와! 오늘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파인애플에 이어 두 번째 재미있는 과일 만들기, 과일 접기를 해볼 거예요. 오늘 과일은 또 수수께끼.
수박!
와, 오늘 과일은 벌써 봤구나. 맞아요. 짜잔! 오늘은 커다란 수박, 맛있는 수박을 접어볼 안 봤는데도 엄마가 뭘 접기 할 줄 알았어?
아니, 안 봤는데, 난 아직. 응.
야, 역시 대단해. 과일 얘기만 듣고도 수박인 줄 알았어?
응.
자, 이 수박을 접으려면 필요한 색종이 뭐가 필요할까요?
빨간 초록.
빨간, 초록. 맞았어. 그래서 엄마가 양면 색종이가 있으면 좋은데 집에 양면 색종이가 없어서 엄마가 초록색이랑 빨강색이랑 붙였어. 앞에는 초록색이랑 빨강색이랑 풀로 쓱 붙였어요. 자, 그럼 수박 접기 시작해볼까요? 자, 수박 접기도 어렵지 않아요. 민수 아들이가 잘할 수 있어. 우선 수박을 반. 네모 접기, 우리 파인애플 접기에서 많이 해봤지요? 끝과 끝 뽀뽀 쪽. 손가락 다림질.
이거가
집게가 조금 두꺼워졌지요? 손가락 다림질을 꾹꾹 해줘야 돼요. 꾹꾹, 꾹꾹. 자, 그런 다음에 한번 펼칠게요. 그런 다음에 한번 반대쪽도 손가락 다림질.
어디?
꾹꾹.
나
반대쪽도 똑같이 접으면 돼. 펼치고 반 안 접은 곳을. 그렇지. 손가락 다림질.
별로 안.
안 돼? 자, 도와주면 되지. 잠깐만, 끝에가 안 맞았네? 그럼 끝에가 안 맞으면은 수박이 될 수가 없어.
응.
자, 손가락 다림질.
왜?
됐지요?
응.
그런 다음에, 자, 펴보세요. 펼쳐보면 선이 또 생겨서 작은 네모가 몇 개가 생겼어, 또.
1, 2, 3, 4.
4개가 생겼어요. 근데 이 한쪽, 민서 봐봐. 여기 가운데 선 있지요? 요 끝과 가운데 선이 한번 만날게요. 이렇게 한번 만났어. 우와, 잘한다. 펴보세요.
1,
이번에 여기 선, 가운데 이 반도 여기 보면은 선이 하나, 두 개가 생겼죠?
2,
이쪽 선, 제일 마지막 선에 만날게요.
6.
여기 마지막 선, 여기 이렇게 작게. 이렇게 한번 만날게요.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보세요. 잡아줄게요. 여기 선 조금 더 위로 올라와야지요. 자, 엄마가 선 맞춰줄게.
여기서는.
이거는 진짜 맛있다.
지금 과자 먹는 거야, 우리 아들은? 과자 먹으면서 하니까 재밌어요?
네.
자, 이렇게 접힌 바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. 그대로. 그대로 한 번 더 여기를. 여기를 한 번 더 접었어. 와, 이제 수박이 조금씩 되는 것 같네. 어때? 수박이 되는 것 같아요?
네.
아니야? <laughs> 도와줄게요. 하나, 둘, 여기 봐봐.
응.
한번 올려 접었지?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올려 접으면 되지. 이쪽에는 해봐, 아들이. 어렵지 않아. 계속 올려면 접으면 돼. 봐봐, 다시. 이 끝을 세모로 한 번 접고, 요 세모 끝에서 한 번 더 접고, 돌돌돌돌 만다고 생각하면서 올려 접으면 돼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러면 뒤집어. 살짝 뒤집어서 아까 여기 세모 접기 한 부분을 다시 접어주세요.
네.
세모, 세모.
음.
됐나요?
네.
자, 어디 보자. 우리, 아들 잘했는데 이게 펼쳐졌어. 이거 펼쳐진 거 몰랐구나. 여기도 펼쳐졌는데, 펼쳐진 거를 안 펼쳐지게 접고,
이건 뭐야?
여기를 이렇게 아까 접었던 세모 접기 그대로 다시 접으면, 이거 자꾸 펼쳐지니까 꼭꼭 접으면 안 펼쳐.
응. 응.
자, 한번 뒤집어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짜잔! 수박접기 완성. 근데 뭐가 없네. 뭐가 빠졌을까? 뭘 그려주면 더 좋을까?
꼭지.
수박에 뭘 그려주면 좋을까?
씨.
씨? 씨 그려줄까?
응.
씨, 무슨 색일까, 씨는?
검은.
검정색 색연필이 필요한데. 자, 완성이 됐어요. 거기. 엄마가 뭐 그리나 보세요. 검정색으로 동글동글 길쭉한 동그라미. 뭐지?
씨.
이게 뭘까요?
씨.
맞아요, 씨예요. 아들도 그려볼래요?
나도
네.
나 깜짝이야 붙을래.
괜찮아, 다 끝났어. 우와, 민성이 씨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네. 수박씨 그렇게 큰 것도 있어? 우와. 완성됐어요? 자, 이렇게 씨까지 그려주면 완성! 맛있는 수박 완성!
아이고.
끝! 안녕!